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뒤쪽에 보이시는 아반떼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수입 세단 크라이슬러의 이백, 이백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생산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오일류 또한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크라이슬러 이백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번에 준비해드린 이 크라이슬러 이백이라고 하는 차량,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생소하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크라이슬러 우리가 삼백 씨라고 하는 차량의 동생이에요. 삼백 씨라고 하는 차량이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차체 사이즈 크고요. 거기에다가 실내 공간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인데, 그 차량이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셨던 분들 때문에 이 차량, 이 이백이라고 하는 차량을 그 당시에 크라이슬러에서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사이즈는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그냥 국산 중형차 정도, 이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차량이 연식도 괜찮고요. 거기에다가 실내 옵션 보시면은 실내 옵션도 빠진 부분이 없어요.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특히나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국산 준중형 세단 혹은 중형 세단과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 차량 판매 가격은 천이백팔십, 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제논 램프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 주간주행등이 위에도 이렇게 라이트 쪽으로 한번 들어가고 밑에도 이렇게 엘이디 주간주행등이 총 두 군데 들어가는 차량이고, 그 밑으로 보시면 전방 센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기본 컬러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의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휠 상태 또한 괜찮습니다. 휠에서도 어떠한 지금 스크래치 전혀 발견할 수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측면부부터 쭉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이 어, 차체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한 케이 파이브 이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차체 사이즈도 괜찮은 차량이고 지금 외관 상태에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요. 뒤쪽 리어 쪽에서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이 전면부보다 리어 쪽이 훨씬 예쁜 차량이거든요.
뒤쪽 리어 잠깐 딱 보시면은 금방 생각이 드실 건데, 저도 이 차량 리어 쪽 딱 보면은 항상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테슬라, 요즘에 지금 전기차로 굉장히 화제, 화제성이 좋은 테슬라 차량들과 리어 디자인이 거의 흡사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먼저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요. 이 위쪽으로 리어 램프 쪽 보시면은 이렇게 면발광으로 리어 램프 이렇게 마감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미국에서 지금 인증을 그냥 그대로 받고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깜빡이는 우리나라 국산차에서는 이제 찾아보기 힘든 그냥 적색 깜빡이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는 차량입니다. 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미국 인증 그대로 받은 차량 중에 여러분들께서 이 깜빡이 가장 많이 보신 차량은 쉐보레의 임팔라, 임팔라 차량에서 이 깜빡이 가장 많이 보셨을 건데, 이 차량 마찬가지로 적색 깜빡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백이라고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차량 트렁크 공간은 보여드리면은 트렁크 공간이 앞쪽으로 꽤 많이 밀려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트렁크 공간이 조금 더 크게 빠지는 차량 중에 한 대고요. 밑에 바닥 공간 보여드리면은 바닥 공간, 바닥 공간에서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지 않는 모델이고 대신에 키트가 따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는 차량 연식이 최근 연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보여드리면은 문콕 스크래치 뭐 단 하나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이 어떻게 보면 천삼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그러니까 천이백 선에서 우리가 최신 연식의 키로수가 그렇게 많이 타지 않은 차량을 고를 때에 외제차 중에서 이 차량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하지만 우리나라에 수입됐던 물량이 그렇게 많이 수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도로에서 여러분들께서 흔히 보실 수는 없는 모델이고요. 나는 남들이 다 타는 그런 흔한 흔한 세단 이런 차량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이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도 공개가 많이 안 돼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딱 봤을 때 누가 천만 원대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을 그런 차량이고, 실내 옵션이 괜찮은 차량이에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실내에서 옵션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국 차량은 이쪽에 보시면 이게 지금 락폴딩 기능 되는 사이드 미러거든요. 이 사이드 미러가 락폴딩이 되냐 안 되냐도 최근 연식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대로 인증받고 들어오는 차량들은 이 부분도 없어요, 옵션이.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따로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 이쪽에 따로 있고, 실내 밝기 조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썬루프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썬루프가 지금 열리고 그리고 닫힐 때 레일과 모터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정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틸팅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순정 미디어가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 차량이 이렇게 열선도 터치 방식이에요. 터치 방식의 열선을 사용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미디어 창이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이 차량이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미디어 연동은 해주는 차량입니다. 뭐 그냥 어떻게 보면 후방 카메라라는 부분 때문에 이 미디어가 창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후방 카메라 없었으면 이 미디어 창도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디에서 또 확인할 수가 있냐면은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있잖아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들이 마지막에 나오는 마지막 연식들 보면 요만한 미디어 창이 들어가는 에이치지들이 있어요. 정말 후방 카메라 때문에 딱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에이치지 차량과 사이즈 비슷한 이 미디어 창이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전후방 센서 이렇게 이쪽으로 버튼 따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쪽으로 따로 들어가는 차량이고, 이 부분이 지금 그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자리 잡고요. 이 차량이 특이하게 다이얼식 버튼을 사용을 하는 차량이에요. 이게 지금 뭐 재규어 랜드로버 뭐 이런 브랜드에서는 흔히 볼 수가 있고, 요즘에 나온 차량으로 봤을 때 기아 소렌토 신형을 보니까 또 다이얼 방식의 이 기어 노브를 채택을 했더라고요. 점점 많은 차량에서 이 다이얼 방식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 차량 또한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 연동이 되고요. 중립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모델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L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세미 오토 들어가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방식 사용을 하는 차량이고, 이쪽에 컵홀더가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자리 잡고요. 키도 뭐 이렇게 두 벌 다 있는 차량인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뒤로 쭉 밀어주게 되면은 이 밑에 굉장히 큰 수납함이 나와요. 수납함이 뭐 웬만한 에스유브이 정도의 수납함이 나오고요. 이 수납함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까지 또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공간적인 활용도를 굉장히 잘 뽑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 팔걸이 쪽도 수납함 보시면은 굉장히 깊어요. 정말 웬만한 그런 자잘구리한 짐들이 이쪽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또 이제 조수석은 walk-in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이 은근히 곳곳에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에서는 보여드리면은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따로 작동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뒤쪽으로 조그마한 버튼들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지금 핸들 뒤쪽으로 양쪽 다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세미 오토로 이렇게 기어를 따로 변속을 하실 수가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차량 정확한 키로수, 키로수가 굉장히 좋은데 육만 사천오백육십삼 킬로미터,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 그러니까 육만 킬로미터대에서 차량 키로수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탄 차량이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큰 돈, 그러니까 이게 외제차라 그래가지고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넘어가면서 굉장히 큰 돈 써가면서 내가 차량을 보고 있다, 이런 차량이 아니고, 특히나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지금 키로수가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에다가 중간에 사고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옵션 부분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국산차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차량 가격이 지금 국산 준중형 차량 정도의 가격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차량 이번에 기변 생각이 외제차인데 좀 괜찮은 차량을 천만 원대에서 찾고 있다, 이러신 분들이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 뒷좌석에 대한 궁금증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차량 뭐 많이 보실 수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자, 크라이슬러 이백이라고 하는 차량의 뒷좌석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공간적으로 딱 보시면은 그냥 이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제가 아까 앉아있던 포지션이고, 그냥 이렇게 앉았을 때 뭐 legroom 포함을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 전혀 없는 그런 공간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 가지 조금 특이한 점은 뭐가 있냐면 이 차량 오 인승인데 지금 양쪽 그 동승석 쪽으로 보시면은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하지만 이 가운데는 팔걸이가 뒤쪽으로 이렇게 돌출이 좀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탑승을 했을 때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저 같은 성인이 이렇게 탑승을 하면은 뭐 이렇게 앉을 수는 있지만 이 부분이 너무 이렇게 뒤쪽으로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답답합니다. 이 부분 제외하고는 공간적으로 봤을 때는 국산 중형차 케이 파이브 소나타와 비교했을 때 전혀 뭐 밀리지 않는 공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어서 제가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크라이슬러 이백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 이 점 사 리터 휘발유 연료 엔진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휘발유 연료이기 때문에 뭐 진동이나 소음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특히 지금 이 차량 키로수가 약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미션 컨디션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리면은 이 정도의 엔진 소음이 나고요. 엔진 떨림은 뭐 일반적인 휘발유 차량의 엔진 떨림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엔진룸 닫게 되면은 굉장히 정숙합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크라이슬러 이백이라고 하는 생소한 모델, 어떻게 보면은 많이 만나보실 수 없었던 모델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 이 차량 지금 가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메리트를 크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뭐 국산 아반떼라든가 혹은 케이 파이브 정도의 가격밖에 안 되는 굉장히 옵션도 괜찮고 거의 다 키로수 연식 모두 다 괜찮은 차량, 거의 다 중간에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이 차량 천이백팔십이라는 가격에 외제차 뭐 넘어가시려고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거나 혹은 천만 원대의 외제차 괜찮은 세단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도로에서 너무 많이 보이는 차량이 나는 싫다, 굉장히 좀 유니크하고 색다른 세단을 찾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국산 차량과 차이를 보이지 않는 천이백팔십, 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